선생님께서 언젠가 이천이십사 년은 불륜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음. 음, 올해가 그래. 음. 올해가 갑진년이기 때문에 멀쩡한 것들도 마음이 둥숭둥숭 바람이 나지 안 나겠어. 근데 나 가정지킴이다?
예, 알고 있습니다.
난 불륜을 옹호하지 않아.
그래서 오늘 주제가 이십사 년 하반기에 불륜 들통나는 띠라는 주제입니다.
음. 음. 어. 이게 있어. 상습범들은 볼 필요 없어, 이거. 꼬리가 길면 잡혀. 그리고 노인 상습범들은 잡혀도 뻔뻔해서 그냥 넘어가. 근데 꼭 이제 한 번만 더 만나고 가정으로 돌아가려고. 근데 걸렸어. 응. 이런 안타까운 <laughs> 분들. 요즘에 그놈의 핸드폰들이 문제예요, 그냥. 음. 알면 비운데 안 살 거면 몰라도 살 건데 괜히 알면 비운데 갖고 그냥, 응? 그러면 핸드폰이 문제예요, 그냥. 이러이러한 끼 조심해. 괜히 걸려갖고 그냥 또 머리 아프고 그냥 상간녀 소송당하고 상간남 소송당하지 말고 정신 차려. 그러니까 야 뭐에 눈이 멀면 그냥 정신들이 없어 그냥. 내가 지금 가슴이 뜨끔하는 독자들, 이거 구독자들 있을 거 아니야, 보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연락해요. 글쎄 개망신 당하지 말고. 그 띠로 보면, 띠로 보면 이 올해, 올해 이제 앞으로 걸릴 가망성이 많은 띠. 이거는 무조건이야. 용띠. 다 지난 것 같아도 안 지났어. 아직 남았어. 걸려. 뜨끔해. 용띠가 용에 만났으니 아주 그냥 올해는 가만 못 있지. 응. 걷다가 특히 마흔아홉 살들 조심해.
어,
아, 윤석열 나이 말고. 어. 왜냐면 마음이 허해. 근데 걸려. 올해 용띠들. 용띠라고 뭐 다 백 퍼센트 걸린다는 게 아니라 특히 마흔아홉 살 병진생들은 조심해라. 그 다음에 이제 랭킹 사 위. 참 이분들 정말 올해 다 지난 것 같고 이제 새 희망이 찼어. <laughs> 다 잘 될 것 같아. 근데 이 젠내비띠들 내 맘대로 안 돼. 자폭될 수 있다. 또 걸려. 어. 근데 이 요번에 이 양반들 같은 경우에는 걸리면 데미지가 크다. High risk high return이요. 어, 재미 본 만큼 크게 걸린다. 큰 재미 본 만큼. 그 다음에 이제 또 나 랭킹 일 위부터 얘기를 할까봐.
네.
이 띠 무조건 오래 걸려. 기미생 마흔여섯 양띠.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뭐 나이 상관없어. 그냥 그 띠가 위험하다는 거지. 어. 양띠는 무조건 뭐 기미생이 제일 위험하다고 그래도 뭐 저 신미생도 위험하고, 어? 정미생도 위험하고, 뭐 늙, 늙었다고 불륜 안 하고 젊었다고 불륜 안 하냐? 무조건 위험해. 양띠는. 그 다음에 돼지띠들 있어. 올해가 우리 돼지띠 양반들은 원진이 들어서 올해 원진이거든. 용의 돼지가 원진이야. 가만히 있어도 괴롭힘을 당해. 이 양반들이야말로 핸드폰 잘 걸려. 그 다음에 뭐 내가 얘기했지. 오팔 년개띠 칠십 년개띠는 <laughs> 점도 보지 말랬다고. 이 양반들은 무슨 뭐 항시 조심해야 되고, 어, 개띠들은. 그래서 어, 옛날 오팔 년개띠 칠십 년개띠 얘기하는데 요즘에는 진짜 위험한 개띠들이 있어. 임술생들. 아주 물 올랐어. 아주 물 올라, 올랐어. 아주 그냥 위험한 장사 그냥 더 위험, 저희 더 재미 본다고 그냥 큰일 났어. 양띠 랭킹 일 위, 이 위 돼지띠, 삼 위 개띠, 사 위 원숭이띠, 오 위 용띠, 이렇게 다섯 띠들 보시면서 내가 조마조마해.
네. 이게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그러면 이 사람 제가 옹호하는 거 알지만 이 사람은 안 걸리려고 노력을 할 거잖아요.
음, 음, 음.
어떤 노력을 해야 돼요?
첫 번째 핸드폰만 조심해. 그리고 니들은 눈이 멀어갖고 여기에 꽂혀갖고 딴 거 생각을 안 해. 아니 그렇게 철두철명한 사람도 야 진짜 이게 그러니까는 암만 조심을 해도 경찰 열이 도둑 하나를 못 잡어. 우리 또 어, 우리 착한 누나들이 있어. 집에서 살림하는 누나들, 착한 누나들, 이제 남편 믿고 사는 누나들. 이런 여자들은 꽂히면은 진짜야. 그 패턴도 어떻게 알아내는지도 몰라. 그리고 딱 자기 느낌이 있나 봐. 아, 그게 남자들이 바보야. 벌써 그냥 줄줄줄 흘려. 그래놓고 재수 없어서 걸렸대. 뭐 재수가 없어 걸려. 꼬리가 기니까 잡힌 거지. 이것도 완벽한 사람들이 있어. 타고난 재주꾼들이. 전문적 불륜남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또 걸려도 뻔뻔해. 근데 이렇게 어쩌다 한번 정말이야 남자의 계절이 와갖고 정말 마음이 허해갖고 한번 우연히 교통사고가 우리가 나고 싶어 나니 우연히 만났다가 그냥 개망신 당해갖고 그냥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복잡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감정에 잘못 걸리면 감정의 골이 더 커져. 그러니까 내 얘기는 나쁜 짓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 이렇다. 개망신수가 있으니까 주의해라. 주의해서 나쁠 거 뭐 있니? 그리고 상대방도 이거는 어쩌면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잖아. 알면 병되는 경우가. 그거에 한해서 내가 말씀드린 거예요. 내가 뭐 옹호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지 말자는 얘기고, 너무 심각해지기 전에 잘 슬기롭게 대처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내년에 좀 나아질 거야. 내년에도 뭐, 뭐, 오천 년 역사상 불륜은 항상 있었지만 이렇게 심한 적은 없었어. 근데 올해는 특히 많더라. 그만큼 올해는 바람나는 해인데 내년에는 좀 안정되겠지. 예, 감사합니다.